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저 우산 필 수 있어?
안 돼.
못 펴?
응. 저.
어. 아빠.
아차. 아차.
그랬어요.
아차.
뭔 소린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한다고? 우산을? 아, 위로? 이렇게 해서 쓸 거예요?
어.
어. 나가자, 나가자. 비, 지금 비 많이 오는데 괜찮아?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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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괜찮아요? 아빠가 우산 펴줄게. 이리 나와. 어, 비 많이 와. 와, 비 봐. 주아야, 아빠 펴줄게. 여기 잘 잡아. 예. 아빠도 잠깐만. 아빠 이거 하고. 나가자, 나가자. 조심, 조심, 조심. 글로 내려가, 글로. 아니, 위험해. 일로 가, 일로. 나가자, 나가자.